자, 여기에서 틀린 거는 요거 여기는 whether로 바꿔줘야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좀 이따 보고 여기도 보고 그 다음에 yourself에서 요게 you로 그냥 바꿔줘야 되고 satisfying이 아니라 satisfied. 그 다음에 persuading이 아니라 persuade 동사 원형으로 바꿔줘야 되고 themselves가 아니라 그냥 them. 그 다음에 continually. 자, 여기에서는 동명사 모니터링 꾸민다 그래서 형용사 들어가는 거 아니야. 여기는 이렇게 ing하고 pp 앞은 무조건 부사야. 그렇게 기억하는 게 편해요. 동명사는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가 동명사인데 그 중에서 동사적 역할을 하는 모니터를 꾸미기 때문에 부사가 들어가는 거거든. 근데 그게 너무 어려워. 그 개념이. 그냥 외워. ing하고 pp 앞은 무조건 부사야. 그 다음에 여기는 be used to 부정사 쓰면은 뭐뭐하기 위해 사용되다고. 그 다음에 be used to ing 하면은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해지다지. 그러니까 여기는 요거는 해석으로 푸는 거야. 여기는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가 필요하기 때문에 persuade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재귀대명사는 이거는 소비자를 얘기하는 거야. people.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 people은 소비자거든. 그 다음에 이 they는 광고를 얘기하는 거야. 이 광고는 소비자들이 상품과 서비스를 구매하게 설득하기 위해 사용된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기에서는 얘 보는 게 이 encourage서부터 봐야 돼. 여기서 너로부터. 그러면 다른 사람이 너로부터 상품을 구매하는 거지 다른 대상이기 때문에 재귀대명사가 들어가면 안 돼. 그 다음 요거는 지금 전치 수식해 주는 거야. 만족해하는 고객들. 이 customer를 꾸며주는 거야. 이렇게. 어? 그런데 이거는 사람의 그러면 감정이란 얘기지. 감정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ed가 돼야지. 사람의 감정 표현은 수동으로 하잖아. 그지? 만족해하는 고객들. 그 다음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는 원래는 둘 다가 원문이 whether였어. 근데 여기는 if로 바꿀 수 있고 여기는 if로 바꾸면 안 돼. 왜냐? 명사절 if는 전치사 목적어는 안 돼. 그리고 동사 목적어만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동사 다음에 나오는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가능하고 이거는 지금 전치사 얘 때문에 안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이게 명사절이니까 명사절은 미래 시제가 가능한 거야. 부사절은 미래 시제를 못 쓰지. 대신에 현재 시제 써줘야죠. 여기까지. 자, 여기에서 틀린 거는 요게 지금 s를 빼먹었어요. s가 붙어줘야 되고 여기 equally ly 붙여줘야 되고 that이 아니라 what이고 그 다음 이것도 analytically, 그 다음에 who가 아니라 that으로 써줘야 되고 그 다음에 knowing이 아니라 knows 이렇게 써줘야 되고 여기는 him이 아니라 himself. 자, 여기서는 요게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이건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는 자, 지문을 해석을 해보면은 자기 스스로를 이러한 종류의 소년으로 생각을 하는 거야. 그지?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응. 그래서 여기서 이게 지금 thinking of himself 이게 동명사 주어인데 동명사 주어 의미상 주어인 the boy가 생략됐다라고 봐야 돼, 이거는. 그래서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He가 등장하지도 않는데 왜 갑자기 himself를 써야 되나요? 근데 지문을 해석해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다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자기가 자기 자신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그래서 여기는 좀 헷갈릴 수 있어. 그래서 요 the boy하고 him이 같은 대상이기 때문에 himself 들어가야 된다. 자, 여기에서는 and로 들어가는 거죠. 여기 and가 얘랑 연결되면 안 되고 얘랑 연결이 되어서 A and B가 돼야 돼. 그러니까 소년인데 똑똑한 소년이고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아는 소년이야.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거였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that으로 바꿔야 되는 이유가 hear가 동사고 엄마로부터 듣는 거야. 여기는 이 동사의 목적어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똑똑하다고. 여기도 딱 봐도 지금 이 형식 완전이잖니. who는 뒤에가 불완전해야지. 그래서 동사와 목적어가 건너뛰어 있는 구조여서 헷갈릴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부사가 들어가야 되는 이유는 이 to부정사에서 사용되는 이거는 동사 원형을 쓴 거야. to부정사의 동사 원형. 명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지금 동사 수식 부사로 들어간 거야. 여기가 형용사가 되려면, 동사 뒤에 형용사가 되려면 앞에 있는 동사가 이 형식이어야겠지? 근데 이 형식이 아니잖아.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여기 parents가 주어고 tell이 동사예요. 그 다음에 이게 목적어가 아니야. 이거는 간목이야, 간목. 그러니까 이 tell이 4형식이란 얘기야. 그래서 이거는 직목이 없어. 그러니까 불완전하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what이 들어가야 돼. 그들의 부모님이 그들에게 말해주는 것을 매우 심오한 방식으로, 그러니까 깊이 믿습니다. 이란 얘기야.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얘가 이제 be동사가 이 형식이고 여기가 이제 주격 보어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equally는? 이거는 주격 보어는 당연히 형용사니까 형용사 수식 부사의 역할을 하는 거야. 똑같이 강력합니다. 그래서 be동사 뒤에 형용사 바로 붙어야 된다. 이렇게 착각하면 안 돼. 형용사는 여기 있어요. 여기 s가 붙어야 되는 이유는 여기 one of. 뭐뭐 중에 하나지? 근데 언제나 뒤에 복수명사가 와야 되는 표현이죠. 뭐뭐 중에 하나니까. 여기까지. 자, 여기는 처음부터 틀렸다. having이 아니라 have를 써야 되고, 그 다음에 themselves, selves 없애야 되고, 그 다음에 has, much가 아니라 more로 썼어야 돼요. 그 다음에 to play가 아니라 playing. 여기는 of를 넣어줘야겠다. 여기도 of를 넣어줘야 되고. 자, 이렇게 틀렸어요. 자, 여기서 아마 좀 가장 어려운 거는 얘하고 얘가 아니었을까 싶은데, 여기서 지금 what절, because는 뒤에 동사가 있고, of는 because of가 붙으면 뒤에 동사가 없는 전치사지. 요거는 쉬워, 그죠? 요거는 그의 지식 때문임, 그것이 그의 지식 때문입니까? 요렇게 나가는. 여기는 이제 뒤로 연결, 여기 이제 대시 하나 생략되고, 그가 홍보하는 상품에 대한 그의 지식 때문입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여기까지만 봐야 되니까. 요 동사는, 여기는 주어 동사가 있는데, 이 주어 동사는 이 that절의 주어 동사니까 얘랑은 상관이 없지. 그래서 동사가 없기 때문에 이제 여기는 전치사가 들어가는 게 맞는 거야. 근데 이 밑에 있는 뒤에 보니까 이거 주어 동사 있는 거 아닌가요? 2번이라고 하자. 근데 이거는 이 what절에 또 주어 동사가 되는 거야. 이 because 절과 갈려 있는 게 아니라 what절에. 그리고 what은 그냥 명사 취급합니다. 명사. 명사 한 단어 취급. 그래서 여기는 because가 아니라 because of 들어간다. 이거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여기에 playing 들어가야 되는 거는 이 playing은 여기서 콤마 없는 분사 구문으로 사용된 거야. 자, 그리고 여기 did 오면 안 된다. 이거. 어? 이거 아니 did가 와야 된다. 이거 대동사예요. 그리고 여기 has 쓰면 안 돼. 앞에 has made니까 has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완료 시제를 받아줄 때는 has. 여기는 had 안 돼. 여기는 made를 받는 거야. made. made money. 그가 농구를 하면서, 이거 분사구문이었죠? 농구하면서 벌었던 것보다도 광고에서 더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현재 완료니까 지금도 벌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more가 나와야 되는 이유는 여기 보면 than이 나오지? 그러니까 비교급 필요하겠죠. 비교급. 그 다음 여기서는 이거는 일반 대중을 얘기하는 거고 여기서의 them은 유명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지. 성공한 사람들. 그러니까 다른 대상이니까 재귀대명사를 쓸 수가 없겠지. 자, 그 다음 여기에서는 문장 구조를 보면 얘가 주어죠. 사람들. 자, 성과를 내는 사람들이야. 높은 수준에서. 그들의 직업에서. 이렇게 여기까지가 끝난 거야. 그리고 여기는 동사 자리였던 거야. 문장 동사. Ing는 동사가 될 수 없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여기에서는 that이 아니라 which가 들어가 줘야겠고, 그 다음에 accordingly, 그 다음에 strange에서는 여기 빼야 돼요. 그 다음에 what이 아니라 that, 그 다음에 ask가 아니라 are asked, to touch에서는 to 빼주고, 그 다음에 funny가 아니라 funnier. 자, 일단 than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는 비교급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겠죠. 더 재밌다라고 판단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let 동사가 사역이기 때문에 OC에 원형 부정사를 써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not to let the pencil touch their lips. 그래서 연필이 그들의 입을 건드리지 않도록. 그 다음에 여기는 5형식 수동태고 그래서 나오는 이 to부정사는 OC야, OC. 목적어 아니에요. 그래서 뭐뭐 하도록 요구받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의 that은 주어 동사인데 얘가 일형식 자동사 완전이야. arise, 발생하다. 그러니까 완전이기 때문에 여기가 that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명사절, that절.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여기는 양보절 도치예요. 그래서 여기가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 부사가 올 수도 있어. 그 다음에 이제 뒤에 as 오고 뒤에 주어 동사가 오는 구조인데 양보절 도치는 비록 뭐뭐이지만 이라고 해석하죠. 자, 근데 여기는 왜 strange라는 형용사가 와야 되느냐? 이 사운드가 이형식 감각동사거든. 그러니까 여기는 주격 보어, 즉 형용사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그렇게, 물론 이 문맥상의 의미는 똑같게 느낀다라는 얘기가 되겠지. 그래서 그렇게라는 단어는 accordingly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헷갈리는 거가 뭐냐면 ly가 들어가면 부사니까 feel은 근데 이형식이 아닌가요? 여기서는 일형식으로 쓰였다. 그 다음에 여기는 계속적 관계사예요. 계속적 관계사에서는 that을 쓸 수 없죠. X. 여기까지. 자, 요번에는 틀린 게 3개, 틀린 게 3개네요. 자, 보면은 여기 sitting이 아니라 sit으로 바꿔야 돼. 그 다음에 요번에는 introducing ing 붙여주고요. require에다가 s 붙여줘야 돼. 자, 뒤에서부터 보면 이건 지금 or가 나와가 있는데 얘가 어디에 연결되느냐? 여기에 연결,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 연결되는 거야. A or B. 이거는 당연히 해석해서 풀어봐야 되겠지. 그래서 생산 과정의 변화를 야기한다. 혹은 노동자들이 새로운 시스템 배우는 걸 요구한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얘는 동명사 주어예요. 동명사 주어는 introduce 그대로 쓰면 명령문이지. 명령문은 뒤에 다른 동사가 없어. 근데 동명사 주어는 이렇게 뒤에 다른 동사를 가지게 돼요. 그러면은 이거는 주어 자리야. 그러니까 동명사 주어로 바꿨습니다. 자, 그 다음 요 구조에서는 지금 이제 문장을 전명구로 시작하고 있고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동사 자리야. ing는 혼자서는 동사가 될 수 없어. 여기에 이제 be동사 붙여서 workers are sitting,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 시제는 되지만 ing 혼자는 동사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sit and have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여기는 ing가 아니라 e로 바꿔야 되겠고 to increase, it이 아니라 which, 그 다음에 described, 또 which가 아니라 that, ly 빠지고 involves, 그 다음에 making이 아니라 make, 그 다음에 performs 에서 performing, many가 아니라 much, the other가 아니라 another, where이 아니라 which. 자, 먼저 여기 보면 would have produced, 얘는 명사, 즉 목적어 아니라 부사예요. 그러니까 여기 목적어가 없다는 얘기야. 불완전하지, 불완전. Where는 관계부사 where는 완전해야겠죠? 그러니까 where이 아니라 which. 자, 그 다음에 other에다 the자를 붙일 때는 이거는 나머지 모두를 이야기할 때였어. 그런데 하나의 일에서 여러 개의 일로. 근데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all these tasks 하면서 여기서 그 철사를 갖다가 곱게도 펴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머리도 붙이고 그 다음에 또 광택도 내고 여러 가지 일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하나의 일에서 나머지 모두의 일로 이렇게 그 남은 일이 나머지 모두가 하나의 일 빼면은 다른 일 하나밖에 안 남는 구조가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another, 또 다른 것으로 이렇게 들어가야지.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비교급 수식이 되겠지? faster. money는 비교급 수식이 안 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with 분사구문 자리예요. 그래서 with 분사구문은 with 목적어 ing나 pp 쓰는데 여기서 보면 하나의 일을 행하면서 그래서 여기 with부터 시작해서 a number of workers 여기까지가 목적어라고 부르는 거고 여기는 이제 ing. 근데 왜 능동이 들어가느냐? 목적어가 있어. 하나의 일을 행하면서 능동 구조가 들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뭐 A and B 그 여기랑 연결시켜야겠지? 그러니까 당연히 make 들어가야 되겠고 앞에 ing가 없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동명사 주어죠.
대부분의 제조 상품을 만드는 것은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여기 efficiently가 들어가야 되는 거는 이 앞에 있는 be made가 5형식 수동태, 더 효율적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수동태 be made의 의미는 become이랑 같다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는 목적격 보어, 그러니까 형용사가 들어가야 돼. 근데 우리나라 말로 하면 굉장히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 더 효율적이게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효율적이게 만들어지는 거 아닌가요? 효율적이게 만들어지는 거는 good이야, good. 상품들. 생산이 효율적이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물건이 효율적이게 만들어지는 거고 생산은 효율적이게 되는 거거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수동태 있고 목적격 보어 있고, 그래서 이거는 5형식 수동태 완전이야 지금. 당연히 얘는 주어가 되고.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that은 동격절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동격이니까 which를 쓸 수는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얘가 문장 주어, 여기는 동사, 과거 시제 동사네. 요 앞에 나오는 여기는 분사 구문이라 그랬지? 콤마서부터 콤마까지가. 자, 그 다음 여기에서는 앞쪽에 보니까 주어, 동사, 또다시 주어, 동사가 나올 수는 없죠. 여기에 and it이 붙어 있으면 and it은 which랑 같이 쓸 수 있어. 그래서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거는 접속사와 대명사 역할을 동시에 하는 거죠. 여기는 지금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대명사가 안 되고 관계대명사를 써야 돼. 그리고 해석은 똑같지. 그리고 그것은 뭐 그 생산에서의 생산량 대 생산물 대 비용의 비율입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 way는 이렇게 to부정사가 수식해 주는 거야. 해석은 뭐뭐하기 위한 방법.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여기는 less가 아니라 fewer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문제 좋아. Despite이 아니라 though, 뭐 although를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consequently, 그 다음에 themselves가 아니라 them, 그 다음에 on which가 아니라 그냥 which, 그 다음에 Is가 아니라 are. 자, 여기 보면은 the one, 그 것들. 여기서 이 것은 다 또 대명사니까 이 경로를 받아주는 거야. 자, 그 경로들은 여기서 꾸며 들어가는 거죠. 자, 아이들이 규칙적으로, 그러니까 규칙적으로는 자주 사용하지 않는 그 경로는 얘가 근데 주어인데 복수야. 그러니까 당연히 are가 돼야지. Are pruned away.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뒤에가 완전해야 되는데 벌써 여기 주어가 없어. 어? 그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가 돼야지. 불완전하니까. 그러니까 on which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여기는 주어가 children이면 이게 같은 대상인데 왜 재귀대명사가 안 되는가요? 헷갈릴 수 있어. 그런데 이거는 이 world를 이렇게 꾸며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은 그들 주변의 세상, 이게 되는 거지. 세상으로부터. 그런데 이렇게 영어에서 후치수식 들어갈 때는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돼 있는 거야. 그러면은 생략되어 있는 동사인 is를 생략하고 이 world가 그 which가 된단 말이야. 선행사하고 관계대명사는 같은 거를 가리키는 거니까. 그러면 얘랑 얘가 다른 대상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함정 문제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암기하세요. 여기 좀 어려울 수 있어. 요거는. 그래서 그들 주변의 세상. 그러니까 이 생략되어 있는 동사 is를 생략해서 그거의 주어인 선행사 world를 봐야 돼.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결과적으로 결국이란 얘기야. 근데 얘는 지금 이 뒤에 나오는 그걸 꾸미는 게 아니라 이 intensely가 rich를 꾸미고 wildly가 disordered를 꾸미는 거야. 얘는 is 동사 수식 부사야. 동사 수식이라고 해도 되겠고 아니면은 그냥 내용 수식 부사, 문장 수식 부사라고 해도 되겠다. 자, 하여튼 여긴 consequently야. 자, 그 다음에 despite은 전치사는 뒤에 꼭 명사가 필요해. 근데 smaller의 품사는 형용사야. 그래서 얘는 여기에 it is가 생략된 접속사 분사구문이야. 그 다음 less하고 fewer 둘 다 더 적은인데 fewer는 뒤에 복수가 오고 less는 뒤에 단수가 오는 거예요. question에 복수 붙어 있지? 여기까지. 자, 여기에서는 spoiling이 아니라 spoiled로 바꿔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and가 아니라 or, considering ing 빼주고, Thinking이 아니라 thought. Widely가 아니라 occasionally s 붙이고 little은 few, have는 has. 자, 문장 구조를 보면은 person이 주어예요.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and는 이 동사 요거랑 요거 이렇게 해서 꾸며 who절이 여기까지야. 그 다음에 이거의 동사가 이거야. 요런 사람은 나쁜 식사를 가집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few하고 little에서 few는 둘 다 이제 준부정이긴 한데 few는 복수, little은 단수하고 쓰이죠? 근데 vegetable하고 fruit에 벌써 s가 붙어있네. 그 다음에 얘는 밑에 있는 occasional하고 헷갈리면 안 돼. 요거는 지금 이렇게 fried chicken. 요거는 명사 수식 형용사고 요거는 때때로 통닭을 먹는다 할 때 얘는 동사 수식 부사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걸 occasional 하고 싶으면 fried 여기로 보냈어야 돼. occasionally를. 그러면은 형용사 쓸 수 있어. 때때로의 통닭을 먹는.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who절이 여기서 하고 되고 요렇게인데 n but이 보이면서 여기가 A, 미안. 여기가 A, 여기가 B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도 S가 붙어 있죠? 그러니까 얘도 S 붙어야지. 그 다음에 이 wide는 이게 해석을 해보면은 충분히 폭넓게 다양한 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폭넓게 다양한 이렇게 되는데 a variety of 자체가 다양한이야. 근데 이 variety는 명사야. 문법적 구조로는. 그래서 이거는 명사 수식 형용사 자리야. 해석은 부사처럼 돼. 이 숙어 자체가 그래. 그 다음에 여기는 PP 자리가 되면서 음식인데 음식이 생각은 하는 건 아니잖냐. 여기도 보면 목적어가 없어. 그러니까 수동이 들어가 줘야 된다는 얘기지. 좋은 것으로서 생각되어지는 음식. 그 다음에 이건 명령문 자리예요. 뒤에 다른 동사가 없겠지? 이거 이 it은 이 who절의 그 저기 동사고 얘 요쪽과 관련된 동사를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either가 들어갈 때는 A or B지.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전치 수식해서 상한이란 뜻이야. 여기까지.